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박찬대입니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164건의 본회의 법안 상정을 환영하며 남은 정기국회 기간 동안 민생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법안 통과에 총력을 다할 것을 제안한다. 오늘 비쟁점 민생법안 164건의 본회의 상정을 기쁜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고교 무상교육 근거를 명문화한 초중등 교육법 개정안, 5.18 특별법 일부 개정안 등 국민들께서 기다려왔던 민생 법안이 드디어 본회의 상정 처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늦게나마 일하는 국회의 모습을 보인 것에 대해 면구스럽지만 다행입니다. 그러나 경제 활성화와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경제 법안들은 아직도 정쟁에 묶여 있습니다. 미래 산업의 쌀이 반도체와 탄소 섬유라면 미래 산업의 원유는 데이터입니다. 국회는 국민의 쌀과 원유 확보를 위해 남은 정기국회 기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소재 부품 장비 분야의 높은 해외 의존도 문제 해결과 반도체 산업의 안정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소재 부품 장비 산업 특별법의 통과가 시급합니다. 4차 산업혁명을 추동할 데이터 3법도 1년째 잠을 자고 있습니다. 5G, ICT 융합 서비스, 핀테크 등 데이터 기반 신산업 추진이 국회에 의해 가로막히는 총극이 벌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탄력 근로제, 단위 시간 확대 등과 관련한 근로기준법도 발이 묶여 있습니다. 이 법안들 모두 연내 통과되지 않으면 내년 총선 이후 자동 폐기될 위기에 처해집니다. 한국 경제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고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법안은 여야가 신속하게 합의 처리해야 합니다. 남은 정기국회 기간 국민의 희망을 주는 입법 경쟁에 전력 투구할 것을 야당에 제안합니다.